안녕하세요. 덕성여대 WISET 사업단입니다. 찾아가는 실험실은 중고등학교 여학생 대상 공학계열 전공체험 수업으로 공학계열 분야 진로 진학에 도움을 주고자 운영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복권기금으로 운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룰 주제는 코딩 프랙탈입니다. 실험 목적 한번 살펴볼까요? 프랙탈에 대해 알아보고 파이썬을 이용해 프랙탈 모형을 만들어 보는 게 이번 실험의 목적입니다. 자, 그럼 프랙탈이 무엇인지 먼저 알아볼까요? 프랙탈은 라틴어의 fractus에서 유래된 것으로 전체 모양이 작은 구조와 무한히 비슷한 형태를 말합니다. 말로는 조금 어려우니 어떤 것들이 프랙탈 모양을 띠는지 사진으로 살펴볼게요. 나무의 가지가 보이나요? 줄기에서 뻗어나가는 모양을 자세히 살펴봐 주세요. 나뭇잎 전체의 모습과 그 중에 한 가지의 모습, 그리고 이파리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아직 모르겠다면 이 사진을 보면 좀 더 알 수 있을 거예요. 브로콜리네요. 브로콜리 전체의 모습과 그 안에 한 가지의 모습, 그 안에 작은 가지의 모습이 반복되고 있는 게 보이나요? 프랙탈은 자연에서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도 발견할 수 있어요. 철근의 구조, 건물 외벽의 구조, 작은 모양이 전체의 모습과 비슷한 것이 바로 프랙탈입니다. 이 외에도 우리 주변에 많은 것들이 프랙탈을 띠고 있으니 여러분 주변의 것들을 자세히 한번 살펴봐 주세요. 이렇게 프랙탈이 무엇인지 알아보았으니 우리가 한번 프랙탈 구조를 만들어 볼까요? 종이와 가위만 있으면 멋진 프랙탈 카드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종이를 반으로 접은 후 그 반씩 잘라 접어 넣어줄 거예요. 준비가 되었다면 따라해 볼까요? 잘 만들었다면 두 번째 모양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멋지게 프랙탈 카드를 만들어 보았으니 이번에는 파이썬을 이용해 프랙탈 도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파이썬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혹시 자바, C, C 플러스 플러스, 파이썬 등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이런 것들은 모두 컴퓨터 언어로 컴퓨터가 동작을 할 수 있게 만드는 언어입니다. 영어, 라틴어, 스페인어처럼 컴퓨터 언어도 문법과 사용 용도가 다른 언어들이 존재하는 거죠. 그 중에서도 이번에는 파이썬을 이용할 거예요. 파이썬은 다른 언어에 비해 간결하고 다른 언어와 연결하기 쉬워서 프로그래밍 초보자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자, 그럼 파이썬을 컴퓨터에 설치해 볼게요. 파이썬 홈페이지로 들어가 주세요. 파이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여기 다운로드라고 보이죠? 다운로드를 누르면 가장 오른쪽에 가장 최신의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을 거예요. 다운로드 버튼 눌러주세요. 누르고 난 뒤에 이런 화면이 나오면 아래 두 개 모두 체크를 한 후에 그 다음에 Install Now를 눌러서 설치를 시작해주세요. 설치 화면이고요. 설치가 완료가 되면 이런 창이 나올 거예요. 다 되면 Close를 눌러주세요. 그렇게 되면 이제 컴퓨터에 파이썬이 깔린 거예요.
설치가 다 되었으면 이제 파이썬을 실행해 볼게요. 우리가 문서를 작성하기 위해서 한글을 켜는 것처럼 파이썬 아이디엘이 창을 켜보겠습니다. 윈도우 검색창에서 아이디엘이라고 검색해 주세요. 그러면 좀 전에 설치한 파이썬 프로그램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현재 보이는 창에서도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지만 이 창에서는 오류를 수정한다거나 입력한 파일을 저장 또는 실행하기가 어려워서 우리는 별도의 입력창인 창에다가 코드를 입력해 볼게요. 여기 파일 보이면 new file이라고 보이죠?
간단한 명령어를 입력창에 나타내 볼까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프린트입니다. 화면에 결과물을 출력하는 거죠. 예제를 한번 봐볼까요? 파이썬에 hello라고 입력했습니다. 위쪽에 run, run 모드를 실행해주세요. 단축키는 에프 오입니다. 화면에 내가 입력한 hello가 나왔죠? 두 번째 hello와는 무엇이 다를까요? 문자를 표시할 때는 큰 따옴표 안에 써야 에러가 나지 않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빨간 글씨로 에러가 생긴 거죠. 사친연산도 해볼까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오의 답을 구해보겠습니다. 답만이 아니라 문제도 같이 표시하고 싶다면 계산식을 큰 따옴표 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한 번 더 계산식을 써주는 거죠. 더하기 말고도 빼기, 곱하기, 나누기도 실행해보세요. 이렇게 파이썬의 기초를 해보았으니 이제
turtle 모듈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파이썬의 turtle이라는 모듈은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각종 데이터와 함수를 가지고 있는 파일로 초보자들도 쉽게 프로그램을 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turtle 모양을 처음 불러왔을 땐 이렇게 생겼고요. turtle 모듈을 갖고 오는 방법은 import turtle 이라고 하면 가지고 올 수 있어요. 근데 뒤에 as t가 더 붙어 있죠? 요거는 이따가 설명 다시 할게요. 그러면 turtle의 명령어를 한번 배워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림을 그리려면 turtle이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데 이렇게 일단 네 개가 가장 중요해요. 앞으로, 뒤로, 오른쪽 회전, 왼쪽 회전이 있죠? 그래서 forward 다음에 가로치고 거리를 써줍니다. 여기 뒤에 보면 t forward 가로치고 오십이 있죠? 오십은 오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오십 픽셀만큼 앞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여기 t 이라고 나온 건 뭐냐면 turtle이라는 건데 제가 좀 전에 turtle as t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죠. 원래는 원래 turtle이라고 다 써야 하지만 turtle을 매번 매번 치는 거는 너무 귀찮으니까 t라고 정의를 해줬어요, 저는.
그래서 t 점 forward 오십 하면 turtle 모듈이 앞으로 오십 픽셀만큼 이동을 하는 거고요. t 점 backward 오십 하면 뒤로 오십만큼 이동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회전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왼쪽으로 회전하게 되는 거예요. 요 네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오늘 그림을 그릴 건데요. 어떻게 회전을 하는지는 이따 그림을 보면서 실제 작 프로그램을 운영, 움직이면서 알아볼게요. 자, 이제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한번 먼저 명령어를 먼저 확인 후에 실제 프로그램을 해봅시다. import turtle as t. 요거는 샵, 그 다음에 뭐라고 쓰는 거는 주석이에요. 요거는 프로그램 운영할 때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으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내가 삼각형을 그리는지 사각형을 그리는지 써주고요. 자, t 점 forward 백 하면 어, turtle을 앞으로 백만큼 움직이라고 했죠. 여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백 픽셀만큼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left 백이십이라고 했죠. 이게 왼쪽으로 회전을 할 건데 삼각형은 내각의 각도는 육십 도고 외각의 각도는 백이십 도죠. 그래서 여기서 외각만큼 돌아주는 거예요. 왼쪽으로 백이십 도를 돌고 다시 앞으로 전진 백, 다시 외각의 크기인 백이십만큼 왼쪽으로 회전을 하고 다시 앞으로 백 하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죠. 이거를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삼각형 실습을 다 했다라면 이제는 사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샵하고 주석으로 사각형 그리기 써주었습니다. t 점 forward 백, 그 다음에 자, 사각형은 몇 도를 꺾어야 할까요? 전체가 내각이 구십 도니까 백팔십 도에서 구십을 뺀 구십 도만큼 이동을 하면 사각형으로 그려지겠죠? 똑같이 left 구십, 다시 전진 백, left 구십, 전진 백 하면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집니다. 이번에는 원도 같이 그려볼게요. 원은 t 점 circle 하고 오십을 적어주면 반지름의 길이가 오십 픽셀인 원이 그려집니다. 이것도 한번 실습해 볼게요.
자, 우리가 turtle이라는 모듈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어? turtle이라고 했으면 거북이가 나와야겠죠. 근데 거북이 모양이 아니니까 거북이 모양으로도 한번 바꿔볼게요. import turtle as t를 했쓰고 t 점 shape 하고 가로를 하고 turtle이라고 쳐주게 되면 요 아까 전에 화살표였던 turtle 모양이 뿅 하고 거북이로 바꿀 거예요. 거북이 안의 색깔을 바꾸려면 fill color 하고 원하는 색깔을 써주고요. 그 다음에 요 선색들을 바꾸고 싶으면 t 점 pen color green 또는 원하는 색깔을 써주세요. 그 다음에 선도 너무 얇아 보이면 선 두께 바꾸는 거는 pen size 영부터 십까지 있으니까 그 사이에 두께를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북이가 너무너무 빨리 움직이지 않았나요? 이 거북이의 속도도 바뀔 수 있어요. t 점 speed를 해서 영부터 십까지의 속도를 써줍니다. 영은 최고 속도고 일은 가장 느린 속도고 십은 가장 빠른 속도라고 하네요. 여러분들이 색깔 영부터 십까지의 숫자를 넣어서 한번 테스트로 속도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한번 그려보고, 지금같이 보이는 요 노란 배경 화면에 녹색과 거북이의 빨간색 거북이가 그림을 그리는 것도 한번 똑같이 실습을 해볼게요. 자, 연습 문제입니다. 다음엔 아래와 같은 고-, 도형을 만들어 보자고 하는데요. 이렇게 사각형이 꺾여서 세 개가 그려져 있죠. 회전 각도는 육십 도라는 힌트가 있어요. 한번 예, 연습 문제 풀어볼게요. 연습 문제 잘 되었나요? 조금 어렵죠? 자, 이렇게 보면 사각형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더, 터틀의 머리를 왼쪽으로 육십 도만큼 전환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두 번째 사각형, 다시 육십 도를 턴을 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세 번째 사각형을 그려주면 좀 전에 이렇게 그린 것처럼 똑같은 화면에서 네 번을 그린 게 아니라 한 번 꺾어서 육십 도 틈만큼의 사각형이 나오고 육십 도 틈만큼의 사각형이 나오겠죠? 이거를 계속 여러 번을 반복하게 되면 원형을 이루는 사각형의 모양, 모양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저는 티 점 엘티 가로치고 육십 했어요. 엘티는 left의 약어입니다. 여러분, 연습 문제를 푸는데 똑같은 문장을 너무 여러 번 쓴다고 생각하지 않으셨나요? 자, 여러 번 반복을 하는 거가 너무 귀찮으니까 우리는 컴퓨터에게, 똑똑한 컴퓨터에게 일을 시켜봅시다. 컴퓨터가 가장 잘하는 게 반복이에요. 반복에서 두 가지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while하고 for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for문을 사용할 거예요. 자, 동작은 뭐뭐 동안 반복하여 실행하라 라는 동작을 가지고요. 구조는 for x in range 가로하고 몇 번 횟수 이렇게 그 다음에 콜론 이렇게 찍어주면 아래 문장이 아래 문장을 세 번 반복하는 거예요. x는 변수이고 여기 숫자, 숫자 쓰는 곳은 반복할 동작 횟수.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여기 띄어쓰기 네 번이 보이나요? 요게 가장 중요해요. 이 띄어쓰기 네 번으로 계속 같은 다른 문장을 써주면 그게 전체가 for문에 속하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네 칸 띄고 문장 쓰고 세 칸 띄고 문장을 썼다. 그럼 첫 번째 줄은 for문에 속해 있어서 세 번을 반복하지만 두 번째 줄은 for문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반복하지 않아요. 실습으로 한번 반복문을 활용해 볼게요. 네 번을 앞으로 전진하고 왼쪽으로 구십 도를 꺾으래요. 이렇게 하면은 사각형이 나오겠죠. 여러분도 한번 for문이 얼마나 편한지 한번 사용해 볼게요. 중요한 점 띄어쓰기 네 칸 잊지 마세요. for문을 사용해 봤으니 이제 연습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좀 전에 여러분들이 그렸던 것을 다시 한번 for문을 사용해서 그려봅시다. 연습 문제 잘 풀어보았나요? 조금 어려웠죠? 여기 힌트 중에 for문을 반복해서 사용하라는 걸 잘 보았다라면 아마 쉽게 풀 수 있었을 거예요.
해설을 한번 볼게요. 지금 보면 총 for문이 두 번이 사용되었죠. 첫 번째 for문과 그 다음에 두 번째 for문. 자, 첫 번째 for문부터 볼게요. 자, 세 번을 반복하는데 무엇을 세 번을 반복하냐? 아래에 있는 것을 세 번 반복하고 내려와서 육십 도 회전하고 다시 올라가서 아래에 있는 것 하고 육십 도, 다시 아래에 있는 거 하고 육십 도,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자, 우리 아까 전에 사각형을 그리고 난 다음에 왼쪽으로 회전을 하고 그 다음에 사각형을 그리는 것을 총 반복을 했었죠. 이 첫 번째 있는 큰 for문은 이 사각형을 그린 뒤에 왼쪽으로 도는 것을 반복을 한 거고요. 요 자, 안에 있는 작은 for문은 사각형을 그려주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총 여기 여기는 네 번, 네 번 뛰었고 여기는 여덟 번을 뛰었어요. 자, 이 여덟 번을 뛴 이유는 요 사각형을 그리는 백, 백만큼 가고 구십 도를 회전하는 것이 요 네 번 안에 속하는 두 번째 for문에 속하기 때문에 여덟 번을 띄워주는 거예요. 네 번을 뛴 거는 여기 첫 번째 for문에 속하기 때문에 네 번을 뛴 거죠. 그래서 아래로 내려와서 순차적으로 반복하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와서 요게 네 번 돌고 육십 도, 다시 올라가서 여기로 내려와서 여기서 네 번 돌고 육십 도, 다시 올라가서 내려와서 네 번 돌고 육십 도. 그럼 세 번 다 반복했으니까 끝! 요렇게 된 거예요. 자, 요게 조금 어려웠지만 한 번 더 다른 모양으로 숫자를 바꿔가면서 해보시면은 여러분도 쉽게 중첩 for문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파이썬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보았어요. 우리 최종 목적인 프랙탈 구조를 한번 그려볼 건데요. 우리 프랙탈 구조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시어핀스키 삼각형이라는 게 있어요. 지금 보면 첫 번째 삼각형의 정 가운데에 중점을 찍고 여기 연결을 해주면 삼각형이 총 네 개가 나오죠? 요거 가운데를 빼고 그 다음 나머지 삼각형에 또 중점을 이어서 삼각형을 그려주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림을 한번 볼게요.
가운데를 점을 찍어서 삼각형을 그려주고 가운데를 빼버린 후에 나머지 남은 삼각형의 가운데도 또 연결합니다. 이렇게 그럼 이렇게 이 단계가 되었고요. 이렇게 다시 또 연결을 하는 것이 우리 시어핀스키 삼각형의 모양이에요.
자, 이제 우리가 시어핀스키 삼각형을 파이썬을 이용해서 그려볼 건데요. 자, 첫 번째 일 단계를 한번 그려 살펴볼게요. 일 단계는 그저 작은 삼각형이죠. 작은 삼각형을 그리는 for문을 썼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예요. 이 단계에서부터는 벌써 사각, 삼각형이 네 개가 나와버렸네요. 자, 첫 번째 삼각형을 그린 후에 자, 첫 번째 삼각형 삼십이 점 오를 가고 백이십 도를 틀었죠. 그 다음에 어떡하래요? 육십오만큼 가래요. 이 육십오를 가라는 이유는 첫 번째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삼십이 점 오였기 때문에 이 전체 두 배만큼 가는 거예요. 두 배만큼 간 후에 다시 삼각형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또다시 두 배만큼 간 뒤에 삼각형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두 배만큼 간 후에 끝나는 것이 두 번째 삼각형이에요. 자, 그럼 삼, 삼 단계는 어떻게 그려줄까요? 여기가 몇으로 변할까요? 네, 백이십으로 변하겠죠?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삼각형을 그린 후에 작은 두 번째 삼각형을 그리러 갑니다. 밑변의 길이 육십오만큼. 그 다음에 또 그렸어요. 여기죠? 그러면은 총 육십의 밑변을 가진 삼각형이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백이십을 갈 거예요. 백이십을 간 후에 다시 삼각형을 그려줍니다. 삼각형을 그리고 다시 또 백이십 이렇게 갈 거예요. 자, 그러면 삼 단계까지 왔으니 여러분 한번 사 단계를 그려볼게요. 사 단계를 완성을 한 친구들은 우리 한번 시어핀스키 삼각형 외에 다른 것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지금 보이는 건 시어핀스키 카펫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릴 수 있을까요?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두 배 차이였다면 사각형은 세 배 차이나게 그린다면 이 도형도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파이썬을 이용한 프랙탈 만들기가 끝났습니다. 생각해 보기를 통해 프랙탈이 무엇인지, 실생활에서는 어디에 활용되고 있는지 찾아보세요. 파이썬을 조금 더 자세히 배우고 싶다면 화면에 보이는 도서를 참고하세요. 덕성여대 WISET 사업단에서는 찾아가는 실험실 외에도 중고등학교 대상 다양한 진학진로 프로그램이 있으니 사업단 카페도 방문해주세요. 오늘 배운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